한화의 후반기 첫 연승입니다. 누가 뭐래도 요즘 이제 후반기 한화의 4번 타자는 김태연 선수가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어느 누군가 빠지면 어느 누군가 잘하는 선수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 노시환 선수가 빠지면 지금 현재 부상 중이라서 빠져 있는데 노시환 선수가 빠지면 그 자리 메꾸는 게 상당히 힘듭니다.
네.
근데 김태연 선수가 들어오면서 그 어떻게 보면 노시환 선수의 자리를 완벽하게 지금 잘 채워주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네.
일단 오늘 이 잠실에서 1회 초였는데 초구 좌중간 2루타를 치는 장면인데 일단 치는 거 보니까 저도 오늘 사실 처음 봤거든요. 김태연 선수를.
어때요?
처음 치는 거 보니까 바란스하고 이 파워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슬라이더 받아쳤는데 0대 0에서 이제 2대 0으로 처음 이제 도망가는 장면이고요. 또 3회 초에 나와서 사실 저는 이 타구가 이 홈런이 될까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왼쪽 다리가 약간 오픈이 되면서 밀어쳤는데, 그러니까 오픈이 되면서 밀어쳤는데도 불구하고 잠실 야구장의 가장 그 깊은 곳으로 갔어요.
네.
그렇죠. 지금 보시면은 사실 이 타구 안 넘어갈 줄 알았거든요. 아까 타구였었는데.
네.
근데 오늘 이 김태연 선수 보니까 스윙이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이 파워가 굉장히 좋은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실 그 뭐 어차피 나중에 노시환 선수가 돌아올 거고, 그러니까 내년이 또 되면은 한화 이글스는 더욱더 내야진이 또 두터워지지 않을까.
아,
노시환, 뭐 지금 있는 김태연, 뭐 기존의 하주석, 그리고 정은원 이렇게 하면은 팀 내에서의 또 그 라이벌 전쟁이 또 일어날 것 같아요.
네. 내야의 미래가 참 밝은 한화입니다.
네, 좋습니다.
게다가 이 김태연 선수까지 전역 이후에 정말 맹타를 휘둘러주면서 노시환 선수의 빈자리를 잘 메워주고 있고, 또 방금 말씀하신 하주석 선수가 미스터 만루 홈런이라고 <laughs> 불러도 될 수 있을 정도 개인의 세 번째, 그리고 올 시즌 벌써 두 번째 만루 홈런을 오늘 터뜨렸습니다.
1년에 만루 홈런 하나를 칠 수가 없거든요, 사실. <laughs> 근데 두 개, 올해는 벌써 두 개를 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근데 저는 하주석 선수 기억나는 게 올 시즌 들어오기 전에 지난 10년 동안 이 부상에 시달렸다. 올해는 제발 부상 없이 1년 잘 치르고 싶다. 그런데 아까 기록을 찾아보니까 부상이 있어서 엔트리에서 빠진 적 없습니다.
네.
앞으로도 계속 부상 없이 올 시즌을 마무리하게 바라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 장면인데요. 4회 초였는데 1사 만루에서 우중간 쪽으로, 그러니까 지금 스윙 또 보게 되면은 하주석 선수의 이 특유의 스윙이죠. 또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임팩트 있는 스윙, 슬라이더였는데 6대 1에서 10대 1로 완벽하게 도망가는 스윙으로 큰 홈런을 날려줬습니다. 그러니까는 하주석 선수 뭐 지금 부상 없이 계속 나가니까 이렇게 뭐 좋은 결과도 나오기도 하고, 물론 아직 팀이 좀 순위에서 멀어져 있다는 게 좀 아쉽지만 하주석 선수는 이런 모습을 좀 계속 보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홈런은 오늘 친 거고요. 지금 나오는 장면은 지난 5월 1일 롯데전이었었는데요. 오효태 선수의 초구를 타격해서 오늘하고 거의 비슷한, 거의 완벽하게 똑같은 스윙과 거의 비슷한 곳으로 홈런을 날려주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주석 선수는 제발 이제 끝날 때까지 다시 한번 이 부상이라는 얘기는 해도 해도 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수들은 구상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해주면은 뭐 그리고 내일 1차 드래프트에서 이 광주 동성고에 김도영 선수까지 만약에 데려올 수 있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한화 내야진의 어떤 그 분위기가 더 꽉 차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유력하죠. 야. 그러네요. 그 내야진 이름만 들어봤을 때는 <laughs> 10개 구단 중에 최고가 아닐까 싶은데 또 월요일 있을 1차 드래프트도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